부동산 투자의 모든 것. 이천십칠 부동산 엑스포. 한국경제티비가 주최하는 이천십칠 부동산 엑스포가 유월 구일 금요일 서울 삼성동 코엑스 디홀에서 성대한 막을 올립니다. 이번 행사에는 국내 유명 건설사와 유관기관들이 한자리에 모여 아파트와 오피스텔, 상가, 토지, 임대주택 등 하반기에 예정된 알짜 분양 정보를 제공합니다. 또한 대한민국 최고 부동산 전문가들의 특별 강연을 통해 새 정부 출범 이후 달라지는 부동산 투자 환경을 심층 진단하고 돈 버는 투자 노하우도 함께 공개합니다. 스타트업 특별관에서는 쉐어하우스와 청년주택, 브이알 분양관 등 새로운 분야의 도전장을 내민 유망 스타트업 기업들을 통해 부동산 산업의 미래를 조망합니다. 부동산 투자의 길잡이가 될 이천십칠 부동산 엑스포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